아이고, 비 피해가 어마어마하네요. 이 또랑 쓸려 내려간 것 좀 보세요. 계속 비가 와서 여기 운동도 못했는데, 아이고, 가보자 흰둥아. 난리다야. 여기 계곡같이 됐네. 아휴, 아휴, 난리구나 난리. 여기도 무너졌구나. 아니, 목사님들이 여기 땅의 기운을 다 뺏어갖고 가시네. 아유, 여기도 산사태 났네. 어? 아하, 여기 장비 들어와야 되겠구나. 아이고, 이 목사님, 저 너머는 면에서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가능성 검토를 한다는데 할 때 여기도 좀 해달라고 그래야겠네. 아이고, 그러면 반값은 돈 낼 건가? <laughs> 샘을 구경을 못했잖아. 수돗물이 나오나 봐야지. 아, 땅 밟으니까 좋죠? 야, 아, 이거 해인 땅 기운을 다 갖고 가시네. <laughs> 나 새벽부터 가서 일당 일하고 왔어. 일당 35만원. 축대 고치주고 왔어. 축대. 일당 세지? 새벽 5시부터 오후 2시까지. 야, 이거 누가 쌌어? 이거 누가 싸? 이 목사님은 나보다 더 받아도 되겠다. 아, 이걸 이렇게 하면 여기 비가 안 맞으면 괜찮은데 비가 들이치면 이거를 흙으로 하면 안 돼. 안녕하세요, 사모님. 초상권 침해라 얼굴은 내가 안 보일 거고. 아니 근데 목사님 이제 은퇴해도 이거 축대 싸러 다녀도 먹고 살겠는데? 어? 아니 돌을 어디서 이렇게 구했어? 야, 잘 쌌다. 이거를 사모래를 개서 해야 돼.
이게 기드라게 히드라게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이게.
그렇지, 그건 아는데 비만 안 들이차면 절대 안 무너지는데 여기다가 나무를 심고 꽃을 심으면 이거 다 박살나. 개들 뿌리로.
여기는 그냥 저기.
나는 축대 1m에 1m 무너진 거 한 10시간, 8시간 해주고 35만 원.
아이고, 많이 먹고 왔구나.
저 고급 기술이요. 이런 거 아니라 호박돌 동글동글한 거 한 3, 40kg짜리 드러날런 거야. 야, 이게 내 수도공사를 감독을 했는데 물 나온 걸 못 봤잖아. 세상에. 아유, 우선 보기에도 되게 깨끗하네. 이게 물이 깊이만 판다고 좋은 게 아니래요. 깊이 파면 잘못하면 센 물 나온대.
아니, 샌내가 안 나대요?
아, 이거는 여기 깊이 판 게 아니니까. 이건 한 지금 18m, 20m?
거기 써 있어요. 20m.
골짝 깊이 27m니까 거의 건천수라고 해도 될 만큼 표층수지, 표층수. 야,
목사님 물 마셔봐야지. 무슨 감독 효과라야지.
그래? 물 직접 먹어?
그럼 먹어봐야지, 목사님.
허허, 이거 또 비싼 감별사를 그냥 또 쓰려고 그러는구나. 어? 저기 청주 공단 옆에 가면 이거 감별해 주는 데 있어. 지하수 식수로 하는 거.
저기 저 공단 나가다가 오른쪽에.
이 사람도 자기들이 하겠지.
아, 조금만 줘. 다 먹으라는 겨? 1.8리터를?
아니, 이제 이렇게 해서 감별을 해보려고.
아, 야, 이거 말 잘못하면 수박 못 얻어 먹는 거지.
네, 드셔.
<laughs> 아유, 저기 옥수수 되게 100에 심었는데도 또 잘한다.
응. 센 내가 안 나.
해인에 없는 물맛이네.
아주 좋더라고.
어?
네.
아니, 이게 이제 과연 수질 검사를 제대로 해야 되겠지만 우선 센 내가 전혀 안 난다.
응. 응. 그리고 이제 핵함이 안 나오고.
아니, 핵하면 나오면 안 되는 거고.
응. 센 내가 안 나오고.
야, 여기가 센 내가 무지하게 나는데 석회석.
네, 샌내가 안 나서 좋더라고요. 아까 먹어보니까.
이제 이거를 사모님 비누로 세수를 한번 해봐. 몇 번 닦아야 비누가 없어지나?
아니, 아니, 지금 하면 안 돼요. 목사님 해봐. 내가 이거 새까맣게 타요. 그러면 그때 여기 오는 것 때문에.
아니, 우리 동네 지하수는 비누칠하고 두 번만 가면 비누 하나도 안 남아. 근데 여기 이거는 무조건 그렇게 안 될 거야.
비누칠, 아, 저 로션 바르면 되는데. 세습비누가 없어.
아니, 저기 세수비누 갖고 와서 손만 닦아봐. 거품이, 비누 거품이 얼마나 가는지.
이거 여기 있어요, 비누는.
여기서, 아니, 여기 필필이.
아니, 이것도 상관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비누 거품이 얼마나 가는지. 아, 잘 쌌다. 근데 이런 평평한 돌을 어디서 구했어?
아니, 이거 다, 이거 해인면이.
오다가 <laughs> 호랑에서 주워오고.
참, 눈이 보배다. 눈이 보배야. 나도 막 금방 왔어. 청주 가서 일하고. 저 전동면에 가서 하고 왔어. 전동면. 세종시.
목사님 한참 씻어야 되는데요. 물 좋은가 본데?
아니, 우선 먹으니까 좋아. 내가 이제 세수를 한번 해봐야지. 야, 훌륭하다. 물 좋다.